니는 오늘 내한테 뒤진겨. 이런 시베리안 허스키 같은 놈 새끼. 뒤진겨. 내 손에 오늘 뒤진겨. 에메, 이놈의 버섯들. 아유, 올라올 생각을 안 하냐? 응? 다 뒤진겨. 오늘 다 뒤진겨. 에이씨. 내가요, 올 봄에 표고버섯을 여놨잖아요. 사촌 동생놈하고 같이 했어요. 근데 그거는 뭐 버섯이 막 탐스럽게 막 올라왔더라고. 근데 뭐 야들은 소식이 없어, 소식이. 그래가 오늘 내가 막 요걸 한번 싹 조집 불랐고. 그래 뭐 그 짝에는 그 관리를 또 집 뒤에다가 이래 해놔가 관리를 잘해줘가 물도 자주 주고 그래가 막 올라왔더라고. 근데 뭐 솔직히 나는 방치했어, 방치. 이거 지난번에 와가 이제 눕혀놨는가 한번 세워주고 그랬는데도 안 올라오네. 내가 뭐 관리를 잘못한 그거지 뭐. 좀 그늘에다가 이래 해야 되는데, 그늘에다 물도 자주 주고 해야 되는데 뭐 관리도 안 하면서 이걸 올라오길 바라이. 어? 뭐? 아, 요 쬐매난 거 하나 있네. <laughs> 와,
자기야, 밤 따러 가자.
뭐?
밤.
내 아들 확 조직 보고.
네.
요 쪼매난 거에 하나 올라왔네.
자꾸 올라오네.
한 개 올랐다, 한 개.
버섯을 올라오게 하려고 하면 이걸 두드려 줘야 돼, 두드려야 돼. 그래가 이제 야들 포자가 잠을 팍, 팍 깨게 만들라야지 이제 버섯이 올라오는 게라. 그래도 뭐 한 개는 달래 있으니 실패는 아니네. <laughs> 요거 봐, 요만하다. 어? 자기야, 이거도 하나 있다, 이거 봐.
어때?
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요건 억수로 이쁘네. 이걸 왜 못 봤지? 표고버섯을 이 사람은 무슨 멧돼지가 뜯어먹는 말이고, 요 쪼매난 거, 요거 봐, 요거. 이야, 진짜 쬐매나다. 요 하나 하고, 이건 진짜 버섯이 너무한도 모르겠다. 두 개 올랐네. 내년에는 좀 제대로 좀 해. 이게 안 되네.
일단 놔둬봐라.
그래, 물을 좀 짜주고 했어야 되는데. 에휴. 이거 하얀 거 이거 눌러보면 쑥 들어가잖아. 그나마 이게 안 된 거래. 다 들어간다, 쑥 눌러보니. 얘는 뭐, 얘는 껍데기까지 다 꺼졌고. 오, 이건 단단한데? 에이, 쏙 들어가네. 에휴, 그래도 한번 더 믿고 기다려보자. 두 개는 올라왔네, 두 개는. 성민에는 야, 그만이나 많이 올라왔더라. 감 따러 가자.